그래서 제가 시도하고 있는 것은 조선족 목사들 우리 학교에서 200명이 공부했는데 그 3월까지 400명이 소그룹 속회를 공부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나는 거듭났냐, 거듭난 열매가 뭐냐, 그것을 고백하고 간증하는 훈련을 해가지고 북미 수거가 되면 북한에 버리는 거예요. 통일요원으로. 그건 <laughs> 김일성 주체사상 자아비판이 아니라 예수 자아비판으로 통일이 될 거 아니겠어요? 통일요원이 들어가야죠. 조선족이 문화와 언어가 유사하기 때문에 총행증만 있으면 비자 여권 없이 북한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북미 수교가 내가 보기에는 이루어진다고 봅니다. 장마당이 현재 900개인데 이미 팬데믹과 가난 때문에 사람이 아사자가 막 생기고 이방만이 굶어져 있다 소식이 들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장마당이 2,000개, 3,000개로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북미 수교가 이루어질 수밖에 없죠. 이미 북한이 중국 국경을 개방했다는 거예요. 평양가기대 총장인데 친구인데 같이 모금하러 다녔는데 최근에 전화 왔어요. 3년 동안 못 다녔는데 이번 6월 달에 평양 가게 됐다는 거예요. 그 북한에서 나진선봉에서 일하는 장로교 선교사도 나하고 대화하고 있는데 나진선봉의 국경이 열려서 들어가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이제 평화 시대에 평화적인 통일운동으로 조선족을 통한 속회운동, 소그룹 운동이 북한을 구원하는, 북한을 변화시키는 운동으로 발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